내일 팔 일단 한번 풀고, 내일 팔 풀고 다시 한 번 더 할지 말지 본다고 하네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은 한 번 더 하는 걸 권유를 하실 것 같긴 한데 일단 내일 가봐야 할 것 같네요. 아, 일단 제 팔 이거 부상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알, 알 사람들은 다 아는데 그 손지훈 선수랑 데뷔전 하기 전에도 이 똑같은 팔 부상을 똑같은 부위에 당했었어요. 그때도 팔 이렇게 팔꿈치 나가고 삼 개월 만에 이제 경기를 뛰었던 건데 이번에도 한 삼 개월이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매드독 선수는 또 언제 다친 거야? 이번에 유튜브 영상 보니까 매드독 선수도 부상 입었다고 나왔잖아요. 만약에 제가 부상 안 당했으면은 이 평행세계 다음 주 블컴 아고라에서 투견대 바이퍼 삼 차전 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, 이거. 와, 그러면 다른 의미로 존나 재밌었겠다. 시합날 가봐야 알죠, 이거는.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제 선봉장 선수랑 아수라랑 둘이 놓고 비교를 해보면은 누가 더 잘할 것 같냐? 라고 물어보면은 어, 선봉장 선수가 더 잘하는 것 같다 라고 말을 하겠죠. 근데 그날 경기 때 선봉장 선수가 무조건 이길 것 같냐? 라고 물어본다면 또 그건 아니에요. 이 시합 때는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혼돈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는 놈이 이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사실 따지고 보면은 바이퍼, 투견 둘 중 누가 잘함? 바이퍼, 탱크 둘 중 누가 잘함? 하면은 투견 선수랑 탱크 선수가 더 잘하거든요, 사실. 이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. 근데 바이퍼 투견이랑 바이퍼 탱크랑 붙으면 누가 이김? 하면은 이거는 붙어봐야 안다 이거죠. 아, 김태균 선수는 무난하게 국내 페더급 정리 가능할 것 같은데 왜 힘든 길을 가는지 말해주실 수 있나요? 피에프엘이 돈을 많이 주잖아요. 피에프엘 우승 상금에 일단 억소리 나고, 사실 피에프엘에서 어느 정도 어, 성적만 내도 나중에 유에프씨 갈 때 편합니다. 알티유 거쳐서 가는 것보다 이제 피에프엘 토너먼트 거친 다음에 나중에 유에프씨 갈 수 있는 루트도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피에프엘 도전하는 건 좋은 선택이죠.
피에프엘 토너먼트 엄청 빡, 아, 엄청 많던데. 상대들 빡세긴 한데 태균이 형도 거기에 못지않게 빡센 선수여서 봐야 알죠. 피에프엘 토너먼트 하게 되면 장기 계약으로 묶이는 건 아닌가 보네요. 아마 그러니까 토너먼트 우승을 하면은 좀 몇 년 묶이긴 할 텐데 그건 일단 가봐야 알죠. 묶, 묶인다고 가정해도 행복한 묶임 아닐까요? 파이트 머니 이런 거 대우를 좀 많이 잘해줄 테니까. 억소리 날 테니까. 해적왕 여론 안 좋아지니까 오퍼 수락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 저는 솔직히 여론 안 좋아지니까 오퍼 수락한 게 좀 멋이 없다고 느낍니다. 본인 소신 그대로 계속 밀고 나가는 게 좀 더 멋있었을 것 같긴 한데, 그 여론 보고 막 휘둘리는 이런 사람 좀 별로예요. 자, 니나노님이 조커 선수 이번에는 이기겠죠? 점점점 질문을 주셨는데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상대 선수들 찾아보진 않았어요. 상대 선수들 찾아보진 않았는데 저는 그냥 그 사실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. 그러니까 이게 선수가 뭐 경기 연패를 해도 그 패배하는 과정에서 경기가 내용적으로 발전이 있냐 없냐를 저는 중요시 봐요. 근데 최근 경기들 모습에서 사실 다 똑같은 모습으로 패배를 했다고 보거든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이번 경기 때도 사실 크게 발전은 없을 것 같고 아마 좀 젊고 강한 타격가 상대로 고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코갱의 최근 행보 재계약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? 일단 이게 코갱 선수가 뭔가 블랙컴뱃이랑 같이 짜고 치는 게 아닌 혼자 찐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은, 이건 제가 예전 방송에서도 말했죠. 제가 예전 방송에서도 말했었는데 야차한테 쫀 거 아닌 이상 경기할 거다라고 말을 했어요, 제가. 근데 만약에 진짜로 뭔가 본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단순 뭐 파이트 머니가 마음에 안 들어서 재계약 안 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설득력이 없다 라고 볼 수가 있죠.
그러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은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챔피언을 달고 챔프를 먼저 단 다음에 이제 재계약 논의를 하는 게 맞아요. 챔피언 단 다음에 당당하게 요구를 하는 게 맞는데 지금 그 행동을 안 하는 거 보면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죠. 아니 그니까 이게 사람이 협상을 할 거면은 최소한 뭔가 자기의 그 입지를 제대로 다져야 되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딱히 이렇다 할 사람을 잡은 게 없어요, 사실. 사실 좀 네임드를 잡은 게 없는데 돈을 많이 달라고 하면은 격투 단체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죠. 그래가지고 챔피언전을 준 거잖아요. 챔피언 되고 말해라 이런 의도인 건데 하, 절루절루. 그리고 자꾸 조회수 조회수 말씀을 하시고 계신데 그 조회수가 본인 개인 채널에서도 나오면은 좀 더 정확한 근거와 타당성이 되는 거죠. 근데 본인 개인 채널에 그 정도 조회수 못 나오잖아요. 그러면 과연 본인 힘으로 그 조회수를 읽어냈다고 말을 할 수가 있나? 없죠. 예, 없는 거예요, 그거는. 고로 내가 조회수 뽑았다. 이거는 근거로 채택할 수가 없습니다. 본인 채널에서도 똑같이 백만, 뭐 오십만 이 정도를 꾸준히 뽑아내는 선수라면은 아, 나 때문에 블랙컴뱃 조회수 백만 나왔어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하지만 그게 아니죠. 고도 이거는 채택할 수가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